여러분 안녕하세요. 大家好，我是孙老师. 우리 오늘 유와 같이 나오는 운모를 배웁시다. 자, 여기 보세요. 유. 지금 어떻게 발음하는지 기억나세요? 유 할 때는 혀가 아래 이빨다가 붙이고 입 모양은 동그랗게요. 유, 유, 힘 주세요. 유, 유, 예. 한국에서는 그 유, 아프다, 유 발음 비슷합니다. 그 다음에요. 뒷자리 거요. 그 유 그대로 하세요. 그 다음에 이에라 이에 소리로 하세요. 유하고 이 빠르게요. 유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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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很好. 그 다음에요. 유. 입 모양 그대로 하세요. 그 뒤에는 안 하지 말고요. 옌 소리로 나오세요. 빠르게 유엔, 유엔, 유엔. 很好. 그 다음에요. 윤 할 때요. 유, 입 모양 상태 그대로 하세요. 그 다음에 은 있잖아요. 은, 예. 그래, 빠르게 한번 윤, 윤. 很好. 다시요. 처음부터요. 유, 유에, 유엔, 윤. 很好. 그 다음에 성조 합해서 다시 한번 연습하세요. 따라 읽어보세요. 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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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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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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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엔. 예, 마지막 줄이에요. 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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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. 很好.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. 再见.